걸어가 볼까? 가보자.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 아빠는 오늘도 이한이와 산책을 하고 있다. 비둘기가 너무, 비둘기 소리, 참새 소리가 너무 좋다. 정릉엔 마법과 같이 나뭇잎들이 빨갛게 물들었다. 아빠와 이한이는 정릉에 간다.
아빠, 그런 말을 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 다시 돌아오지 않을 이 순간, 이한이와 아빠는 오늘도 길을 걷는다.
그럼 미안해요. 아빠는 이제 다시 인천으로 돌아가고 있- 인천에서는 일을 안 하고 여기서 일을 한대요.
인치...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아빠의 백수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가자. 이제 알바는 끝이다. 가자.